안녕하세요. 선단동 부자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가산면에 위치한 육십 평 창고 매물입니다. 토지 평수 백칠십일 평입니다. 매매 가격은 삼억 사천이백만 원입니다. 본건물 삼십 평 가설 삼십 평으로 총 육십 평 건축되어 있습니다. 선단해체에서 약 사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며 사 차선 도로에서 약 삼백 미터 거리로 위치 좋습니다. 선단해까지 사 차선 도로로 이어져 있습니다. 소형 창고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내부 화장실 있습니다. 신축으로 공실 상태 유지 중이며 처십주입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편하게 전화문의 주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